네, 안녕하세요. 오늘 찍어볼 영상은요, 바로 요 게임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4로 나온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 그 라스트 오브 어스 2편이죠. 이거 오늘 발매일이에요. 근데 오늘 발매일인데 발매날 도착을 하네요. 그렇게 발매일날 도착하게끔 해주나 봐요. 대단하죠. 항상 그 신품은 잘 요즘 안 샀는데 이 게임은 신품을 꼭 사서 해보고 싶어가지고 샀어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서 따야지. 보관할 때도 잘 하려고요. 보관하려고 산 거니까요. 보관 안 할 거면은 그냥 다운로드 버전 사면 되잖아요. DL 버전. 근데 얘는 잘 보관하려고 산 거라 좀 조심스럽게 다뤄야 돼요. 이것도 잘 보관해야 돼요. 이게 보면 뭐냐면요, 그 엘리가 기타를 치는데 그 엘리가 기타 칠 때 사용하는 피크래요. 기타 피크라고 적혀 있네요. 그쵸? 이게 아마존 한정 그 뭐라 그래야 되나요? 특전이라 그래야 되나? 아마존에서만 구입하는 사람한테만 주나봐요, 이거를. 이거 아마존에서 샀거든요. 아마존 스페셜 버전. 안에 스페셜 버전 뒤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안에 내용물은요, 이제 게임 들어있고요. 이게 이제 steelbook. 한정판에만, 아니, 스페셜 버전에만 들어있는 steelbook. 일반판에는 요걸로 끝나는 거죠. 그리고 요거 말고 이제 collector's edition이 있는데, collector's edition은 뭐 여러 가지가 더 추가가 돼 가지고 더 많이 들어있나 봐요. 상품이. 피규어도 들어있고요. 이 여자가 누군지 모르겠어. 뭐 꽤 중요 인물 같은데요. Steelbook 안은 아무것도 없네요. Steelbook 되게 이쁘다. 이게 뭔가 되게 고급스러워요. 이게 이제 art book인가 봐요. 엘리가 아주 그냥 분노를 하고 있네. 이게 엘리 맞나? 엘리 맞겠죠. 이 여자랑 얘인가? 얘로 보이기도 하고. 누구야? 엘리겠지. 예. 너티독 마크가 딱 있네. Art book 한번 볼까요?
엘리, 조엘, 토미. 얘는 뭐 새롭게 나온 캐릭터 같더라고요. 엘리 친구인가봐요. 얘도 요번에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주연급 캐릭터 같죠. 얘도 새로운 인물들이 많이 나와요. 몬스터도 그렇고요. 이쁘다. 아트북도 이뻐. 이게 화면 비율이 16대 9가 아니네. 옆으로 좀 더 길어요. 빨리 좀 해보고 싶네요. 대충 내용은 아직 해보질 않아서 내용은 제가 모르지만 좀 논란이 많은 것 같아요. 뭐 스토리의 부분에 아직 해보질 않아서 <laughs> 전혀 알 수는 없는데 소문에 의하면은 조금 스토리가 약간 좀 충격적이라는 말이 많아요. 오늘 밤부터 한번 해봐야죠. 1편은 정말 대단한 명작이었는데요. 근데 여기 아마 2편도 잘 나왔을 거예요. 너티독인데 너티독은 한 번도 이렇게 실망을 시키질 않았거든요. 프로로 하면은 좀 화질이 좀 좋아지나 봐요. 해상도가 좀 올라가겠죠, 아무래도. 뒤 똑같네. 겉에 표지랑 이거 게임 뒤에 이거랑. 이거는 이제 보관용이겠지. 보관해야죠. 그럼 이렇게 예쁘게 잘. 이거 라스트 오브 어스 1편이 언제 나왔냐면요. 언제 나왔나? 2014년 8월 21일? 아, 이때 리마스터가 나온 거구나. 2014년으로. 플레이스테이션은 2014년이네요. 그러니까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나오고 1년 뒤에 리마스터 버전이 나왔네요.
근데 이거 그러면은 지금 2020년이니까 2020년 6월 20일. 그러면은 이거 딱 의도적으로 맞춘 건가? 2013년 6월 20일 날 발매가 됐대요. 그럼 딱 지금 7년 만이네. 내일 되면은 6월 20일인데 하루 먼저 발매했네요. 7년 7년이 되기 하루 전날 발매를 했네. 아, 근데 일본이 6월 20일이고 미국은 좀 빨리 했구나. 미국은 6월 14일. 일본에 발매했던 날이랑 거진 비슷하게 딱 나온 거예요. 1년 뒤에 리마스터 버전이 나왔잖아요. 플스4로. 그럼 플스5로 리마스터 버전이 또 나올까요? 근데 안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요번에는 플레이스테이션 5는 하위 호환이 되잖아요. 이 게임을 플레이스테이션 5에다 놓고 즐길 수가 있어요. 그대로. 근데 예전에 플레이스테이션 3는 하위 호환이 안 됐거든요. 플레이스테이션 4에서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리마스터 버전을 발매해 준 거죠. 근데 플레이스테이션 5에서는 예를 들면 그대로 게임이 플레이가 되기 때문에 아마 리마스터 버전이 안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얘를 enhanced라고 해가지고 해상도를 좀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프레임을 좀 보정해주고 뭐 그런 식으로 수정해줄 수가 있거든요. 성능을 업그레이드를 시켜줄 수가 있거든요. 소프트웨어를. 그런 식으로 해서 해줘야지, 이거 구매한 사람이 또 플스5 버전 사게 하면은 아마 조금 불만스러운 목소리가 나올 수도 있어요. 플스3에서 플스4로 넘어올 때 하위 호환이 안 됐으니까 발매해도, 아, 발매해준 게 고맙죠. 오히려 하위 호환이 안 되는데 해주면 고마운 건데 5에서는 약간 좀 바뀐 거죠. 입장이. 상황이 바뀐 거죠. 하위 호환이 되는데 따로 발매하면 이제 조금 안 좋게 볼 수도 있는 거죠. 얘를 이용해서 좋게끔 만들어줘야지. 아무튼 그러네요. 저는 이제 얘를 또 빨리 플레이 해봐야겠어요. 지금 플레이 해보는 건 아니고 이제 게임을 좀 깔아야지. 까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러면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